지금 배경이 거산으로 나오는데 제가 봤을 때는 씨름의 고장인 거제와 마산을 합친 지명이 아닐까 싶은 느낌이 있는데, 아무튼 경상도 특히나 해변가 지역 말을 하시려면은 특히 또 동윤 씨께서는 올해 오아시스에서도 여수 사투리를 하셨었잖아요. 그때도 이제 말을 붙이기 위해서 노력하셨던 그 얘기를 하신 걸 들은 기억이 있는데, 이번엔 또 다른 지역의 또 다른 사투리를 또 하셔야 되는 상황이었기 때문에 또 뭐 다른 배우분들도 다 그랬겠지만 주인공으로서 좀 그 준비하시는 과정 좀 궁금하기도 하고.
제가 알기로 동윤 씨도 대구, 예, 대구 출생인 걸로 알고 있는데 그래도 또 여기 거, 어, 지금 이번에 또 사투리는 좀 다른 사투리를 구사한 걸로 알고 있어요. 그 얘기 좀 해주시죠.
그 기자님께서 약간 그 경남이신 것 같아서 괜히 대답을 할 때 좀 굉장히 승부욕이 좀 생기는데 예, 조금 완, 이제 그래서 그런 질문을 하신 것 같아요.
네, 억양이 좀 있으시죠. 예.
근데 제가 처음에 대본을 받았을 때, 그리고 사실 저의 추측인데 원래는 처음에 감독님이 경북을 좀 생각을 하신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근데 캐스팅을 이제 배우들을 하다 보니까 경북 쪽수가 경남한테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아마 바뀐 게 아닐까. 그래서 저의 추측입니다. 이건 정확하지 않은 정보고.
네, 이건 추측일 뿐입니다, 여러분.
예, 아무튼 그래서 이제 저는 이제 대구다 보니까 대구 사람이 부산이나 경남을 하는 게 오히려 더 어렵더라고요.
네.
그래서 아주 완벽하게 경남 말투를 구사하고 있는 이주명 배우님께 어 이제 많은 도움을 받았습니다. 현장에서 이제 조금씩 틀릴 수 있는 거를 잘 잡아주다 보니까 촬영하다 보니까 좀 적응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그 경남의 사투리 매력을 저도 좀 알게 됐고 그랬습니다.
오, 자, 지금 사투리 질문이 나오니까 바로 억양이, <laughs> 예, 착장이 되는데, 장착이 되는데, 자, 그렇다면 우리 주명 씨 어떤 도움을 좀 주셨나요, 배우분들한테?
아, 저, 사실 저는 도와준 게 딱히 없다고 생각하는 게 너무 준비를 너무 잘 해오셔서 제가 딱히 건들 게 없었던 것 같고, 한 분이 있다면 이제 동윤 오빠인데, 어, 동윤 배우님 같은 경우에는 저랑 억양이 조금 다르다 보니까 그걸로 이제 티격태격도 많이 하면서 친해졌고요.
이미. 어.
그래서 사투리를 할 때는 그런 케미가 더 잘 보일 거예요.
<laughs> 네, 그래요. 예. 아니, 이주명 배우도, 아, 이주명 배우, 이주승 배우도 사투리 연기를 워낙 잘하더라고요. 아까 하이라이트 보니까.
아, 아니요. 잘, 잘하지는 못하는데요. 저도 이게 일 년 전부터 계속 선생님, 사투리 선생님하고 계속 연습을 했고요. 처음에는 경북 선생님이랑 연습을 하다가 갑자기 중간에 저도 정확한 이유는 모르겠지만 갑자기 경남으로 배경이 바뀌는 바람에 이제 경북 선생님하고 안녕하고 이제 경남 선생님이랑 열심히 한 십 개월 정도 했습니다.
네, 아, 열심히 일 년 동안이나 준비를 했고요. 아니, 그렇다면 재준 배우도
저도 같은 경남 사투리 감수 선생님한테 배웠고요. 또 이주명 배우한테 고마운 게 현장에서 뭐 애드립이나 아니면 대사가 조금 바뀔 수도 있는 부분이 있는데 주명, 주명 배우한테 가서 물어보면 친절하게 얘기를 해주고 가끔가다 전화로 이거 맞아? 어, 빨리 확인해 이렇게 하면서 좀 확인을 했었던 부분이 있었던 것 같아요.
오.